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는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잘라버렸다. 그 종의 이름은 말고였다. 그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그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상황은 로마 병사에 이끌려서 예수님이 체포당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님을 그들이 체포하는 그 순간에 예기치 않은 충돌이 발생합니다. 바로 수제자였던 시몬 베드로가 칼을 들어서 휘두른 것이죠. 그 칼에 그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가 잘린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십일 절에 그 칼을 칼집에 꽂아라. 이 마태는요, 이 상황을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 네 칼을 칼집에 도로 꽂아라. 칼을 쓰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한다. 여러분, 예수님이라고 그 로마 병사들의 무력을 이길 수 없었을까요? 아니지요. 정말 세상의 주관자이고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으셨죠. 그러나 그 상황을 벗어나지 않고 받아들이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십자가였기 때문이죠. 당신의 생명 목숨보다 하나님의 사명이 더 컸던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도 조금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게 하고 견디게 하고 나아가게 하는 힘은요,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 부르심은 내 삶에 찾아온 고난과 역경을 이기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 그 부르심은요, 바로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상황을 수용하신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 나라는 이 칼과 망치와 같은 폭력으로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우리는 그리스도교라고 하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인데요. 정확한 의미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종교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헬라어로 이 크리스토스라고 하죠. 히브리 말로는 바로 메시아라고 합니다. 이 뜻은 구원자입니다. 결국 기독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구원자이심을 믿는 종교이죠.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삶에 구원이 임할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이 구원이 정치적인 힘과 혁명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를 때에도 예수님을 그런 혁명의 주동자로 여겼던 거죠. 높은 왕자와 위대한 힘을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선두에 서서 칼과 망치를 들고 싸우길 바랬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작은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철저하게 낮아지셨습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셨습니다. 왜요? 구원은 가장 낮은 곳에서 임하기 때문이죠. 구원은 폭력이 아니라 철저한 십자가의 죽음으로 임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컴패션 이 선교단체가 열었던 이 포럼에 간 적이 있습니다. 한 북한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북한에서 온 탈북민들을 교육하는 이 기관을 운영하셨는데 이들이 주체 사상으로 조금도 잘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그 교회에 데려갔다고 하죠. 줄 예배를 드리면, 특별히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아, 이들이 좀 바뀌지 않을까 그런 기대로 데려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마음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님이 보여주신 어떤 화려한 언변이나 확신이란 말, 또한 표정은 북한에서도 언제든지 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루는 애양원에 갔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 한센병 환자를 케어했던 곳이지만 지금은 이 지체 장애인들을 케어하는 곳입니다. 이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표정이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분이 봉사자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 일을 하시는데 그러면 얼마를 버십니까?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줍니다. 기쁨으로 봉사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이 탈북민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진실된 그 모습을 보면서 함께 참여했던 분들의 눈에 눈물이 흘렸다고 하지요. 왜냐하면 북한에는 어떤 헌신, 섬김, 봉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올라오는 길에 이들의 마음이 변하고 있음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어떤 칼과 망치와 같은 폭력이나 어떤 권세나 힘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철학이나 사상이나 정치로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오직 복음으로 변하지요. 가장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 헌신, 희생, 그 죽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정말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가장 넓고 깊은 사랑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오셨지요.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도 내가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될 대상이 있습니까? 여러분, 기쁨으로 섬겨주십시오. 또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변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은 오직 복음으로 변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복음으로 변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여러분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살아가시고 그것을 흘려보내는 정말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하기 위해서 이 칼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칼로 든 자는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결코 폭력이나 권력 힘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변합니다. 그 복음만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생명, 예수의 사랑만을 붙들고 흘려보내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은요, 힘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바로 복음으로 바뀝니다. 십자가의 은혜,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면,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지요. 여러분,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